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병형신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Peter's House 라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고요. 정확히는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는데 설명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플레이 해보면서 같이 스토리를 알아가 보도록 할게요. 플레이, 세팅, 리뷰, 플레이 게임, 스티브, phone ring. 따르릉! 벨소리죠. Hello, this is Steve from Able Mover. How can I help you? 아, 스티브가 이게 이삿짐 센터 하는 분인가봐. 피터. Hi Steve, this is Peter. 나는 필요로 한다. 몇 가지의 이삿짐 박스를 오늘 밤에 나르는 거를. 아, Can you give me a bit more information about this job? 정보를 좀 알려달래. 집 안에다가 박스가 있는데 모르겠다. <laughs> I will out tonight. 나는 밤에 나갈 거니까 문을 잠가달라? 문 열려 있으니까. 아니죠. 언락이면은 풀려 있다죠. 밤에 난 나간다. 근데 문 열려 있으니까 가가지고 이제 뭐 이삿짐을 날라달라는 거 아니야. Okay, I can come over tonight and take care of it. Can you give me your address? 너의 주소 알려주렴. 619 Main Street. Thank you. <laughs> 오! 이게 뭐지? 이게 이삿짐이 있고요. 이렇게 왼쪽 클릭을 하면은 방문이 열리고, 여기는 화장실, 여기는 냉장고가 있네요. 부엌인가 보다. 그리고 여기는 TV가 있네요. 양탄자랑. 여기는 침대, 애기 침대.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bedroom인가? 여기는 밖으로 나가는 길 같은데 저게 누가 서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저 뭐야? 누가 나 쳐다보는데? 빨리 닫아. 이게 아! This one says that must go to living room. 거실에다 갖다 놓으렴. 다른 박스를 하자. Bedroom. Bedroom이면은 여기였죠. 그 다음에 잠시만요. Dining room. Dining room이면은 부엌이죠. Bedroom. Bedroom이면은 여기죠. Kitchen. 부엌. 부엌이 여기였지. 그 다음에 Bathroom. 화장실. 그쵸. 집이 미로 같네. 네, 되게 심플해. 미로 같진 않고 심플하네. Bedroom 여기죠. 뭐야? This one doesn't say where place. Maybe I should open it? 열어볼까? The end of marriage? I couldn't be believe. 오케이. <laughs> 자, 편집자님 잘 부탁드려요. 일단 여기다 두자. 두고. 아, 이혼했나봐? 야, 밖에서 이상한 발자국 소리 들리는데? 그냥 baby bedroom. 아! 뭐야? 뭐야, 뭐야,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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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아이씨, 깜짝이야. 아, 이혼했어요? 일단 여기다 두고. Kitchen. 할 수 있는 것부터 할게요.
Kitchen 두고, 이거는 living room, 거실. 여기다 두고, 이거 아니었고, Bathroom, 욕실이죠. 여기다 두고, Dining room, 부엌이죠. 아, 제가 놀래고 싶어서 놀래는 게 아니라 이게 지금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제가 헤드셋을 끼고 있는데 이게 사운드가 굉장히 빵빵하네. 이게 소리 때문에 놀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다음에 이거는 이것도 오픈할 수 있어. 안경이 있네. The Snoop. Snoop? I was sure I had covered. 일단은 <laughs> 이렇게 둘게요, 여러분들. 둘 테니까 정확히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는데 뭐 아내랑 이혼을 하고, 스눕동 아니에요. 아내랑 이혼을 하고 뭔가 트러블이 있었나봐. 오케이. 이것도 일단 여기다 둘게요. Leave this here. 난 여기서 떠나야 될 것 같대. 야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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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 어? 뭐야? I can leave it. Need move box first. 어잉? 아, 요거 kitchen. Kitchen에서 두고 열어보래. Maybe I should. 어? 야, Blood on the knife래. 피 묻은 칼. 이거 피터 살인마 아니야? Take any chance. 일단은 해석은 편집자님한테 부탁을 드리고, 일단 느낌상으로는 와이프랑 트러블이 생겨서 이 피터란 놈이 와이프를 살해했나봐. 잘 모르겠지만은 일단 둘게요. Leave this here. 떠나야 될 것 같아. 떠나자. 박스 다 옮긴 거 아니야? 이거 뭐 어떡하라고. 이거 어떻게 하라고.
이걸 안쪽에다 더 둬야 되나? 여기다 뒀고, 이건 안경 있는 박스고. 다 거실에 둬볼까요? 흡혈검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떠내야 될 것 같다며. 근데 왜 안 떠나? 이게 그 반지 있는 거. 떠나자. 왜 안 떠나? 박스 다 옮겼잖아. 박스 옮겼고, 옮겼고. Kitchen. 이게 kitchen. 아, 이게 dining room이네. 그럼 여기네. Kitchen. 됐잖아. 어, 맞아요. Dining room. Dining room 여기 아니야? 테이블 있잖아. 이게 dining room 옮겼지. 그 다음에 이거는 bathroom. 이것도 bathroom. 됐죠? 옮겼고. 이게 아, baby bedroom이다. 이게 baby's bedroom. 이걸 옮겨야 되네. 잘못 옮겼네. 이걸 여기다 두고. All that work made it thirsty. 아, 일 끝내가지고 목마르다. 물 좀 마시자. 떠나기 전에 물 좀 마셔야 되겠어. 아, 근데 이 상황에 이 주인공은 빨리 도망가야지 뭘 마실 생각이 나나? 야, 뭔 소리야? 야, 박스 생겼어요. 야! 뭐야? Is this real? 이게 진짜야? Fuck. 야, 사람 얼굴 가죽이 있는데? It was only matter than time people. 야, 뭐지? 야, 피터가 와이프의 얼굴 가죽을 벗겨냈나봐. 뭐예요? 야, 이 징그러. 뭐야, 빨리 버려. 야! 뭐야? 왜 갑자기 방으로 복도로 바뀌었어? 어이. 아, 나 이거 갑툭튀 100%인데?
피터가 와이프한테 복수했다고요? 야, 뭐야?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 뭐야? 야, 무한으로 계속 이어져. 야, 잠깐만, 뭐야? 이거 봐봐, 무한이야, 계속. 복도가 끝없이 이어져. 뭐야? 여기서 뒤돌면은 가툭티. 하나, 둘, 셋! 네, 아니고요. 야, 전화기 소리 들리지 않아요, 여러분? 야, 뭐야? 야, 아무것도 안 보여. Shit. Phone battery didn't die. 빨리 뭐, 야, 배터리. 전화기. 아, 무서워요. 저 뭐야? 이상한 거 있어요. 야야야, 막 장롱이 공중에 떠 있어. 뭐지? 여기서 들리는 것. 야, 역십자가. 아! 꺼 꺼 꺼 꺼 꺼 꺼 꺼 꺼 꺼 꺼. 아, 안 꺼져요. 아, 아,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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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아, 문 닫히는 소리 소름 끼쳐. 아, 여기서 들리는데? 야, 전화기다. 빨리 받아. 빨리 경찰에 신고해. Hello. 도대체 나에 대해서 뭘로 나는 거야? 뭐야? 쟤 피터 아니야? 야, 하라는 일이나 하랬더니 막 이러는 건데. 아우! 뭐야, 야! 이게 뭐야! <laughs> 야, 피터가 총으로 쏴 죽였어, 스티브. Thanks for playing. 아, Peter's House. 정말 재밌는 게임이고요. 오, 괜찮았네, 맞죠? 그래픽도 뭐 조금 이제 이렇게 좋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괜찮은 해외 인디공포 게임이었어요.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유튜브에 댓글이랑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